럭셔리 다육에서 보내드리는 다육이 키우는 팁입니다. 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입니다. 오랜만에 햇살이 났어요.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고 기분이 <laughs> 괜히 좀 햇살을 보니까 반가워지는 날입니다. 이런 날 다육이 키우는 팁 중에서 오늘은 깍지벌레 퇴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세요. 자, 무더위에 다육이가 물러내릴까 걱정이 돼서 물을 덜 주게 되면 한여름이 잘 많이 생기는 것이 깍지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깍지벌레 많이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살충을 해줘야 돼요. 깍지는 살충제를 해줘야 되는데 깍지 자체가 살충만 해서는 잘 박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깍지벌레를 퇴출하는 팁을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이 깍지들 어떻게 해결을 할까 고민이 많으시죠? 일단은 살충제를 갖다가 한번 도포를 해주게 되면은 약간 멈추는 것 같지만 결국은 박멸이 안 돼요. 그 이유는 깍지가, 솜깍지 같은 경우는 위에 막이 있어서 깍지한테까지 약이 가질 않아요. 그래서 약효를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며칠 지나면 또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자, 일단 준비하실 준비물은 이렇게 에프킬라, 홈키파 이런 모기약, 파리약 이런 살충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편의점 가면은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살충제 자체가 이렇게 한 번에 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대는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포해 주는데요. 저는 요즘 살충제로 이 홈키파나 에프킬라를 좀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살짝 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이사이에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연이어서 준비해 줄 게 이제 물 한 컵과 이런 미술붓이에요. 미술붓. 이게 여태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는 잘 죽지를 않아요. 그냥 애들 잠깐 기절시켰다 다시 깨어나게 하는 정도. 그렇기 때문에 미술붓을 이용해 가지고 요 사이를 닦아내서 전반적으로 사이사이에 있는 깍지들을 다 제거해 주는 거예요. 이 미술붓 같은 경우는 사이사이에 들어가고 그 손톱 같은 거를 망치지 않아요. 그래서 사이사이 들어가서 얘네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게 되면은 편안하게 깍지들을 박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솜깍지 같은 경우는 까만 진액 같은 게 나와가지고 걔네를 분비물인 것 같아요. 진액 같은 것들이 나와가지고 주변이 까맣게 그을린 것처럼 그름처럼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것도 세척할 겸 그렇게 해주시고 붓을 물에다 닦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세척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깍지들이 일단은 박멸이 돼요. 근데 한 번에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며칠 얘네들을 분리해서 지켜봤다가 안 됐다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건조시켰다가 하루 이틀 정도 지나서 물 한번 주시고 또 다시 며칠 지났다가 사이사이에 안 껴서 남아있는 아이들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깨끗하게 나오죠. 요것만은 볼 게 아니라 좀 더 지저분한 아이, 많이 심하게 나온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저분해요. 이 아이에다가 이번에는 에토킬라 말고 시중에서 파는 충제예요. 이거는 충제를 이렇게 보통 이렇게 주고 말잖아요. 이렇게 주고 말면 이 안에서 이 아이들이 사이사이로 막을 형성하면서 그냥 그대로 있어요. 며칠 지나도. 근데 이 사이사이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은 하얀 게 나오는 거 보이잖아요. 걔네들을 닦아내 주는 거예요. 닦아내 줘야지만 얘네들이 없어져요. 완벽하게 박멸이 됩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있는 까만 아이들은 이렇게 세척을 해주면 깨끗해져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까매진 아이들은 이미 이제 잎장이 많이 그을러서 상태가 이제 안 좋아진 건데, 이 상태에서 이 아이들을 이제 계속 이렇게 세척을 해주게 되다 보면 이 안에서 뽀얀 속살이 나오면서 깨끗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물만 뿌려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붓으로 세척을 해서 그 사이에 사이에 있는 깍지들과 그 분비물들, 잔해물들을 다 세척해 주셔야지만 깨끗해지고요. 붓은 보통 미술 그리는 그 그림붓, 우리 씨앗 수정할 때 쓰거나 그림 그릴 때 쓰는 그 붓으로 그대로 해서 하면 되고요. 사이사이 구석구석 다 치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없는 것 같은데도 이렇게 보시면 까만 아이들이 벌써 사이사이에 깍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하얀 아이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지만 가능한데, 이거를 그냥 위에서 살충제 한번 줬다고 없어지길 바라는 거는 좀 힘든 일이고요. 살충제를 줘도 안 죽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이제 원인이 뭔지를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깨끗하게 한 번씩 며칠 후에 한 번 더 해주시면은 진짜 완벽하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보면은 깍지가 이렇게 많이 껴 있잖아요. 이런 데에다가도 충제를 이렇게 뿌려서 충분히 스며들게 한 다음에 사이사이 이 까만 아이들 이런 것들은 분비물이에요. 그런 아이들 이렇게 닦아내주면 닦아져요. 그래서 다육이 얼굴 지저분한 아이들도 요걸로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닦아집니다. 요 사이사이에 있는 그 못된 놈의 <laughs> 깍지들을 이걸로 살살 잡아내서 뽑아내 주는 것이 관건이에요. 깨끗해져요. 그리고 물론 좀 깍지가 없었던 아이들에 비해서는 여전히 흔적은 남아있지만 하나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를 다시 살려내는 것도 기쁨이죠. 네, 실에서 사이사이에 한 번으로 하지 마시고 2, 3일 후에 한 번 더 하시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석구석 끝까지 다 정리를 해서 이 아이들을 요런 데 숨어 있어요. 이렇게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한번 습관해 주시면 되고요. 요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속잎장이 완전히 많이 망가졌잖아요. 그래도 그냥 두면은 죽어버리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깍지를 사이사이 있는 애들, 맞네요. 사이사이 있는 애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얘가 다시 그 예쁜 얼굴로 가기에는 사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럴 때는 차라리 한번 커팅을 해서 새 자구를 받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상처난 잎장 밑에다가 커팅칼을 댄 다음에 얘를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사이사이 이렇게 보시면 사이사이 아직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애들 다 제거하고, 그리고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형태가 망가져서 제 얼굴이 나오기 어려운 애들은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서 새 자구를 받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새 자구를 받는다고 해도 얼굴이 좀 얘네들이 치유가 돼야지 새로운 자구를 받아도 나오는 거죠. 안 그러면은 새로 나오는 애들에까지 점을 먹고 이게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새로 나온 아이들도 또다시 성장에 방해를 받아요. 그래서 사이사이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로 깨끗하게 다 치유가 될 때까지 깨끗하게 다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 목욕시키는 거죠, 거의. 상처 없이 아이들을, 이게 사람 손으로 만지거나 칼 같은 거로 긁어내거나 하면 상처가 남는데 이 붓을 이용하면은 상처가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다육이들을 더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